오늘 배우협회 이사회 사무국장님,
지금부터 사단법인 한국영화배우협회 2025년 제2차 임시 이사회를 개회를 선언합니다.
박해미 선배님, 윤사랑 선배님,
다음은 국민의례와 묵념을 진행해야 하지만 오늘은 장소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복지위원장님, 오늘 영어 엄청나게 영어 잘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임시이사회를 진행하기 앞서 주식회사 이크루즈의 박동진 대표님께 서울국제영화대상 부조직위원장 위촉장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동진 대표님께서는 그동안 사단법인 한국영화배우협회와 서울국제영화대상 시상식과 관련하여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오늘 진행되고 있는 이사회 개최 비용도 전액 지원해 주셨습니다.
여기 흥신소 영화 감독님, 예, 김태하 감독님이시죠.
이사장님과 박동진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화 흥신소 OTT 개봉 중입니다. 많은 관람해주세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